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정책위 수석부의장 홍익표입니다. 아, 지금부터 제십구 차 정책조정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상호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검찰 문제는 아까 최고위원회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기재위 국감에서 전경련 이승철 상근 부회장 출석을 했습니다만 수사 중인 사안이라 말할 수 없다 하는 이야기만 앵무새처럼 되뇌이고 돌아갔습니다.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하여 이야기하지 않는 것은 재판 과정에서 본인에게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양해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승철 씨는 지금 피의자입니까? 피의자 조사를 받고 있습니까? 그래서 수사 중인 사안을 말하지 못했다면 면탈될 수 있지만 이승철 씨가 피의자가 아니라면 수사 중인 사안이라서 말할 수 없다는 것은 진술 거부에 해당합니다. 제가 어제 이승철 씨의 발언 태도를 보고 전경련에 대한 입장을 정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제의 태도를 봐서는 전경련이 기존에 해왔던 행위를 개선하고 개혁하겠다고 하는 취지의 발언이 거의 없었습니다. 반성도 없이 오로지 정권의 피해가 갈 진술들을 철저히 거부한 정권 들러리로서의 상근 부회장의 모습만 보여주었습니다. 저런 전경련의 모습을 그대로 방치할 수가 없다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공식 입장입니다. 경제단체로서의 순기능을 발휘하지 않고 정권이 시키는 일만 대행하는 대행업체로서의 전락한 전경련의 모습은 그대로 놔둘 수 없습니다. 해체에 준하는 개혁의 수순을 밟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특히 이승철 상근부회장은 상당히 심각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전혀 반성과 새로운 개선의 방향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 문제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조목조목 새로운 대책들을 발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경련 수장인 허 회장님에게 요청합니다. 더 이상 상근 부회장의 농단에 이용당하지 마시고 전경련 개혁에 직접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중국 정부와 중국 정부의, 중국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는 일부 중국 매체가 최근 중국 어선과 우리 한국 단속 해경과의 문제에 대해서 어이없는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 어선이 중국 영해에서 중국 경비정을 침몰시켰다면 중국 정부가 저런 식의 태도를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 영해에서 수천 척의 한국 어선이 수산물을 남획하고 있다면 중국이 고기 한, 한 마리 더 잡으려고 노력하는 약자라고 봐주겠습니까? 국제법 정신에도 맞지 않고 한중 양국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중국 정부의 태도를 규탄합니다. 그리고 환구시보에도 정식으로 항의합니다. 이런 식의 보도, 이런 식의 태도는 한중 관계를 더욱더 악화시킬 뿐이다. 보다 한중 관계를 정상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려면 먼저 타국의 영토를 침범하는 중국 어선에 대한 경고부터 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최순실 씨 딸 문제, 특히 이화여대 관련된 보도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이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문 사학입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렇다 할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지 않고 시간을 끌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상당히 유감입니다. 이제는 교육부가 이 문제에 대해 감사를 들어가야 한다 주장합니다. 이것은 입시 부정에 관한 문제이고 교칙 개정 과정에서의 자의성에 관한 문제이며 특히 교육의 자율성을 해치는 문제라고 보아지고 또 수많은 다른 타 학생과의 형평성에 있어서 상당한 교육의 이념이 무너지고 있는 그런 문제라고 판단됩니다. 교육부가 즉시 감사에 들어가서 최순실 씨 딸의 입학 및 제적 관련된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낱낱이 감사를 통해 밝혀야 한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 문제 또한 교육부의 향후 대책을 지켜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윤호중 정책위 의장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이번 어, 국정감사를 통해서 박근혜 정부가 부패 무능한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어, 박근혜 정부는 어, 정권 초부터 어, 야심차게 경제개혁 삼 개년, 삼 개년, 아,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이라는 어, 정책을 발표한 바 있지만, 아, 이 삼 개년이 끝나가는, 어, 지금 이 계획을 되돌아보면 결국 용두사미에 그치고 있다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까지 잠재 성장률을 사 퍼센트로, 고용률을 칠십 퍼센트로, 일 인당 지디피를 사만 달러까지 달성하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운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잠재 성장률은 사 퍼센트는커녕 오히려 삼 퍼센트대도 못 미치는 이 퍼센트대로 주저앉고 있습니다. 고용률 칠십 퍼센트 역시 비정규직 시간제 근로자를 양산해가면서 온갖 아둥바둥 노력을 해왔지만 고작 이 퍼센트 정도 고용률이 증가한 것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 사만 달러 역시 사만 달러는 고작 고사하고 삼만 달러도 이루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경제정책에서 무능함을 드러내고 있는 박근혜 정부가 미르, K스포츠 재단 같은 비선 실세들의 권력형 게이트에는 매우 유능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확인하셨을 줄 압니다. 비선 실세들은 특히 예를 들면 최순실 씨 같은 경우에는 딸까지 명문사학과 재벌 기업을 동원해서 특권을 누렸는가 하면 재벌 기업들까지 겁박해서 기부금 파티를 벌여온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미르 K스포츠 관련자들은 기업의 기부금으로 조성된 재단에 상근하면서 억대의 연봉을 받아 챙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박근혜 정부는 이제 무능한 부패 정권임을 스스로 드러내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당은 이번 정기국회를 통해서
오늘만 하는 거야? 오늘만 한번 하는 거고.
이 무능한 부패 정권의 본질을 낱낱이 파헤치고 강력히 규탄해 나갈 것입니다.
한 번 만들어서 안만 만들면 되는 거야. 한 번 만들어서 안을 만들면 되고 왜 협상을 됩니까?
또한 잘못된 경제정책, 실패한 것으로 드러난 경제정책의 기조를 근본적으로 폐기하고 우리 당의 민생을 지키는 제대로 된 경제정책 기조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정치가 정치적으로 아니야, 경제적으로 아니어도 규정할 수가 있나? 좀 물어봐야 되겠어.
청와대가 그동안 문화예술인 구천사백칠십삼 명에 대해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특별 관리해 온 것으로 국정감사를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미 지난해 오월에 문화체육관광부에 리스트를 내려보내서 특별 관리해왔다고 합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 표현의 자유가 억압당하는 일은 한두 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만, 이렇게 블랙리스트까지 만들어서 문화예술인들의 입과 귀를 막는 이런 일은 유신 정권에서나 생각해 봤을 법한 일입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각국의, 세계 각국의 언론 자유 지수와 순위 평가에서 그 지수가 떨어지고 순위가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어, 프리덤 하우스에 의하면 한국은 이천십일 년 자유국가에서 부분 자유국가로 강등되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오이시디 삼십사 개국 가운데 삼십 위로 지수평가가 가능한 나라 중 최하위 수준에 머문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은 자유를 먹고 자랍니다. 독창적이고 창의적으로 다양한 주제를 통해서 문화예술은 발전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가 정치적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문화예술인들을 정치적 잣대로 탄압해 자유를 억압한다면 우리 문화예술의 앞날은 암담할 뿐입니다. 아무리 문화창조, 융합, 산업을 만들겠다 하더라도 창의성이 고갈된 문화를 가지고는 융합은커녕 오히려 경제가 문화의 족쇄를 차게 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는 더 이상 문화예술 분야에 재갈을 물리는 잘못된 행동을 그만두고 블랙리스트를 폐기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정책, 정책의장이 기소당하더니 말을 더듬네.
네. 다음은 우리 박정우 의원님 말씀 있겠습니다.
생산, 생산인구 감소세에 들어섰다는 통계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피터, 피터 드래커가 인구 통계만큼 미래를 정확히 보여주는 수치는 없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통계청과 다수 연구기관에 따르면 올해를 정점으로 오는 이천십칠 년부터 십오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생산인구가 감소세로 돌아서는 반면 지난해 육백육십만이던 고령인구는 내년엔 칠백만 명으로 늘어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신생아 수입니다. 작년 사십삼 명, 사십삼만 명이던 출산은 당장 내년부터 삼십팔만 명대로 감소하고 해마다 칠 퍼센트대 이상 급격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고령화, 초저, 초저출산, 생산 가능 인구 감소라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데 정부는 큰 틀의 인구구조 변화를, 변화에 대처하지 않고 소비 진작 등 미시적인 경기 부양책들만 내놓고 있습니다. 정부가 매년 십조 원이 넘는 저출산 대책 재정을 투입했지만 출산율 감소를 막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서 예산 투입 방식이나 예산 누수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컨대 노인복지 강화와 양육 지원 확대에 더, 더해서 양질 일자리와 적정 소득이 제공되고 주거 부담을 확 줄여주는 등 젊은이들이 결혼과 출산 의지를 가질 수 있는 환경 조성에 모든 정부 부처가 나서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부는 소극적으로 배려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는 다문화 가정 지원 정책들을 획기적으로 재정비하고 고령인구 부양, 결혼과 출산 장려, 생산인구 감소 문제를 해소하는 또 하나의 해법으로 삼아야 합니다. 아울러 좀 더 포용적인 자세로 남북관계를 회복하고 민간 교류를 전폭적으로 확대해 간다면 사회적 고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비정, 비정상적인 인구 구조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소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령화, 초저출산, 생산인구 감소라는 삼 대 과제에 대해 정부가 통찰력 있는 중장기 계획을 제시하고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 이를 해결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이 문제를 장래일이라 하기에는 국가의 존망이 달린 너무나 중, 중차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청와대는 레임덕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국가의 장래를 걱정해야 하고 정부는 복지부동할 것이 아니라 출산 부흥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그 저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제안보 전문가이기 때문에 경제와 관련된 산업, 안보와 관련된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최근 그 최근에 기획재정부가 그 의원들의 쪽지 예산에 대한 어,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어, 정당하고 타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그 올해 저 십구 대 국회에서부터 부당한 쪽지 예산 관행을 막기 위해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기준과 원칙을 세웠기 때문에 상임위에서 증액이 의결이 올라오지 않으면 예결위에서 일방적으로 증액하지 못하도록 저희들이 그런 관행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어, 예산에서도 그, 그 부당하게 일방적으로 어, 특히 여당 정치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쪽지 예산을 막는데 우리 예결위에서 어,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꼭 지적드리고 싶은 것은 청부입법입니다. 어, 쪽지 예산이 그 부당한 부당청, 그 부당청탁이라면 그야말로 청부입법이야말로 부당청탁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부가 입법을 해야 될 것을 여러 가지 그 행정처리, 국무회의 의결이라든지 예를 들면 그 저 규제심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회피하기 위해서 여당 정치인을 통해서 의원 입법을 하는 형태는 저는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원샷법입니다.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을 제가 오늘 그 문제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것이 청부입법으로 올라온 겁니다. 정부 여당은 이런 청부입법 하지 마세요.
그 결과가 박근혜 대통령의 지금.
이 기업활력 특별제고법 당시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 지적을 했습니다. 어, 시장 경제를 하는 나라에선 이런 법을 만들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이 법을 베꼈다고 하는데 일본은 법 많이 바꿨고요. 우리나라 내용, 우리나라는 정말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고 했는데 완전히 바, 그 다른 내용의 법이 돼 있습니다.
기업활력 제고 특별법이 이미 그 해당 상임위에서 정무위에서도 지적이 나왔, 아, 기재위에서 지적이 됐죠. 그 김관영 의원이 지적을 한 바와 같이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과 그 친인척과 관련된 기업에 제일 먼저 특혜를 줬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진짜 특혜를 줬는지 안 줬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싶은데 해당 상임위인 제가 산업위에서 관련 심의했던 이 위원회가 있습니다. 시, 이 심의위원회에 회의록을 달라고 했지만 회의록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대단히 잘못된 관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의 비밀과 관련된 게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그 직, 그 직전에, 그 당시에는 공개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정 시점이 지나면 공개를 해야만이 그 과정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진지를 사후에라도 우리가 밝힐 수 있습니다. 대-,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불필요하게 자신의 측근과 관련된 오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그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저는 더 떳떳한 것이 아닌가 되묻고 싶습니다. 기업활력 특별법, 소위 원샷법에 대한 논란을 둘러싼 그러한 투명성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특히 이 심의위원회에 들어간 위원들이 가관입니다. 기재부나 금융위에 관련된 자문위원이 한 대여섯 명 되고요. 그리고 정부, 당연직으로 정부 기관에서 들어간 게 한 대여, 다, 다섯 분인가 들어가 있고, 또 관, 그 소위 기, 그 대기업들의 중, 그 자문을 하고 있는 로펌이나 그 회계법과 관련된 관계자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무 명 중에 실제로 공정하게 논의할 수 있는 분은 한두 분밖에 없습니다. 물론 기업활력 제고법, 제고를 위한 특별법이, 그리고 이 심의위원회가 가급적 그런 일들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 만들었던 심의, 그 심의위원회라 하더라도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닙니다. 최소한의 절차적 공정성과 투명성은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안보와 관련된 상황인데, 지금 한미연합훈련이 대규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 안보 문제를 그 관리하지 않고 매우 위험한 발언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남북 분단 상황으로 해서 소위 얘기하는 코리아 리스크, 북한에 따른 리스크가 해외 투자자나 경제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도리어 그 정부는 남북관계와 평화, 남북관계에 대해서 또 한반도 평화를 안정적으로 가려고 했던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내는 것이 해외 투자자나 한국의 신용도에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메시지, 굉장히 공격적인 메시지를 남발함으로 인해서 해외에서 비비씨 방, 비비씨나 씨엔엔을 보면 거의 한반도는 전쟁 직전입니다. 실제로 저는 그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해외에 있는 분들은 매우 불안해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됐느냐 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제가 여러 차례 지적했지만 크게 한 네 가지를 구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외교와 개인적 사, 친분인 사교를 구분 못 하십니다.
후진 그 시진핑과의 개인적 관계 때문에 한중 관계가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북핵 문제를 잘 도와줄 거다. 그거는 그야말로 우리, 우리만의 주관적 희망사항이었습니다. 두 번째, 외치와 내치를 구분 못하십니다. 남북관계라든지 한반도 주변 정세를 국내 정권에 활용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그 외교는 실패하고 그 결과를 큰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협상과 굴복을 구분 안 하십니다. 대화와 협상은 용기 있는 자가 하는 것이 절대 굴복이 아닙니다. 네 번째는 원칙과 오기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원칙 있는 외교는 매우 유연해야 됩니다. 분노와 그 순간의 감정에 따른 오기의 외교를 하면 반드시 그 대가는 국민과 국가의 큰 화로 돌아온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키신저 박사 얘기를 갖고 하면서 박근혜 정부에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외교가 실종되면 그 자리에 남는 것은 첫 번째는 군비 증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리한 억지력을 확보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쟁으로 가는 것이 우리 그 외교사의 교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금 한반도가 자신의 외교 정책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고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안정적 관리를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